안녕하세요. 하은호 목사입니다. 제목은 성경을 어떻게 볼 것인가 입니다. 인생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알고 사는 것은 우리 개인의 취향, 마음의 평안이나 행복 이상의 것입니다. 또한 가족과 직업, 그리고 우리의 꿈과 야망보다 훨씬 더 큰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혼란과 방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러한 고민들의 출발을 그들 자신으로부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는 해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창조하지 않았기에 우리 자신이 무엇을 위해 창조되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만일 누가 난생 처음 보는 희귀한 발명품을 건넨다면 당신은 그것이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발명자나 사용설명서만이 그 발명품의 목적을 바르게 가르쳐 줄 것입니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궁금해하면서 추측과 혼란 가운데 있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을 성경에 명확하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왔으며 왜 사는지, 어디로 가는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한 무엇을 피해야 하며 미래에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철학이나 사상 또는 책을 통해 결코 알 수 없는 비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인생의 진정한 지침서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성품과 사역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배워야 하는데, 이런 내용들은 일차적으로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갖게 하는 성경을 읽지도 않고 성경 속의 진리를 선포하는 설교를 듣지 않는다면 믿음도 구원도 가질 수 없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성경을 깊이 있게 읽고 진지하게 배워야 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입니다. 모세로부터 모든 선지자들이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으며 사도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중심으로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과 그가 주신 구원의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우리를 온전한 삶으로 인도함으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과 신앙의 유일한 표준인 성경은 기원전 천오백 년 모세로부터 주후 구십 년 사도 요한에 이르기까지 천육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기록자들에 의해 팔레스타인, 바벨론, 바사, 로마, 헬라 등지에서 구약은 주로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되었습니다. 삼십구 권의 구약과 이십칠 권의 신약을 기록한 사십여 명의 기록자들은 왕, 제사장, 선지자, 농부, 의사, 목자, 어부, 죄인 등 다양한 직업의 소유자들이었고, 각기 다른 시대적 배경과 기록된 장소가 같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혼돈이나 부조화 없이 성경 전체의 흐름과 내용이 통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시대와 장소, 다양한 인물과 문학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이 그리스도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성경의 저자가 하나님이시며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각 권의 성경은 성령의 역사로 한 권으로 엮어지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죄인의 구원과 인간의 바른 삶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리와 하나님에 관하여 주장이나 학설의 정당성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성경은 진정한 기록자인 성령께서 열어주실 때 보이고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읽을 때마다 성령의 조명하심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수십 독을 하고 달달달 외운다 할지라도 진리를 발견하지 못한다면 헛수고일 것입니다. 정독하며 계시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안타깝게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성경을 잘 모르고 깨달음이 없으니 철학자나 인문주의자, 스님들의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인본적이고 감성적인 글을 보고 좋은 글, 아름다운 글이라고 하며 묵상하고 삶의 철학과 교훈으로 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알게 되면 그 모든 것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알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더욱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성경 안에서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책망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도 말씀대로 의인은 구원하시고 악인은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 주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더 주님을 알게 하옵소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지경이 더욱 넓어지게 하옵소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순간순간 인도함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